오늘의 사연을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방에서 식당을 하고 있는 사십 대 중반 노총각입니다. 형제로는 여섯 살 어린 남동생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하고 있는 식당은 부모님께서 먼저 운영하시다가 제가 삼십 대 초반 사업에 실패를 한 후 부모님의 권유로 식당에서 일을 배우기 시작하였고 몇 년 전부터는 제가 혼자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나름 동네에서는 맛집으로 소문이 나서 손님도 제법 있었고 제가 본격적으로 맡은 이후로는 에스엔에스 및 블로그에 홍보 이벤트를 하기 시작하면서 외지인 손님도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평생 식당을 운영하시면서 해외여행도 한 번 없이 일만 하셨던 부모님께 드디어 효도다운 효도를 하게 될 수 있어서 좋았지만 지난 폭설 때 눈길에 교통사고가 나면서 두 분 다 돌아가셨습니다. 평생을 부모님만 속만 썩이다가 자식으로서 성공하는 모습도 결혼을 하는 모습도 이쁜 손주도 못 보여드렸다는 생각에 몇 주를 넘게 술로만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장례 이후에 본인 집으로 갔던 동생네 부부가 연락도 없이 제 집으로 찾아왔습니다. 부모님 유산을 이제 정리할 때가 되지 않았냐면서 어떻게 할 거냐고 묻는데 저는 그때도 이미 많이 취해 있었고 그냥 동생이 말하는 대로 동의해 주었습니다. 그렇게 몇 마디만 나누더니 바쁘다면서 나가라는 것이었습니다. 먼 길을 내려온 김에 부모님 산소에 들렀다 가라고 했더니 얼마 전에 갔는데 뭘 또 가냐면서 그냥 가버렸습니다. 그러고 얼마 후 저는 은행에 볼일을 보러 갔다가 동생에게서 들어온 돈을 보았습니다. 동생에게 무슨 돈이냐며 물었더니 부모님 유산을 정리해서 제 몫을 보내놓은 거라는 것이었습니다. 부모님의 재산을 정확히 알지는 못하지만 제가 예상했던 금액보다 터무니없이 적었습니다. 동생에게 오십 대 오십으로 나눈 것이 맞나고 묻자 형은 이미 잘나가는 식당을 상속을 받았는데 내가 현금 재산을 일부라도 나눠준 것을 오히려 고마워해야 되는 거 아니냐면서 저한테 따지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이미 어느 정도 자리를 잡은 식당을 부모와 자식이라는 이유로 어떠한 대가도 없이 받은 것은 맞지만 그 사이에 저의 노력으로 더 인지도 올라가고 매출도 올라가고 식당도 확장하게 된 것은 분명한 사실인데 동생의 그런 차가운 모습에 서운하기도 하고 화도 났습니다. 주변에서 부모의 유산으로 싸우는 지인들을 많이 보았고 절대 나는 그러지 않을 거라고 다짐했기에 다시 한번 참으면서 그래도 전체적인 유산이 얼마인데 이래저래 해서 형한테는 이 정도 주고 나머지는 네가 가져가겠다고 말해줄 수도 있지 않냐고 물었더니 바쁜데 짜증나게 하지 말라며 그렇게 억울하면 부모님이 살던 그 시골집을 저보고 가지라고 하더군요. 팔려고 부동산에 내놓았는데 최근에 사람이 죽어서 그런지 잘 팔리지도 않고 팔려고 시골집이라 돈이 얼마 안 되면서 말이죠. 부모님이 살던 집을 팔면 어떡하냐고 하였더니 이제 본인 상속분인데 제가 무슨 권한으로 팔지 말라고 하면서 가져갈 건지 말 건지만 말하라고 하기에 달라고 하였습니다. 그랬더니 공짜로는 줄 수 없고 시세보다 저렴하게 준다면서 일부 돈을 보내라고 하였고 그렇게 제가 부모님이 살던 집을 인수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부모님 집에 가보니 동생이랑 제수씨가 얼마나 뒤지고 찾았는지 예상이 될 만큼 난장판이 되어 있었습니다. 하염없이 흐르는 눈물을 닦으며 집을 치우고 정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둘씩 제자리 가져다 놓고 고장난 것들은 쉬는 날마다 부품을 가져가서 고쳤습니다. 그날도 찢어진 장판과 벽지를 수리하려고 오래된 가구들을 드러내는데 옛날에 가게에서 처음으로 썼던 카운터 금고가 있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붙여 놓은 편지와 쪽지들도 그래도 잘 붙어 있었습니다. 먼지가 뽀얗게 앉긴 했지만 크게 망가진 게 없이 잘 보존되어 있었습니다. 그때도 돈통을 큰 것을 써야 부자가 된다면서 부모님이랑 같이 가서 큰 걸로 골라서 사왔던 기억이 납니다. 마당으로 나가서 먼지도 털고 닦아주려고 들려고 하는데 엄청 묵직하면서 들 수가 없었습니다. 노인네들이 온갖 잡동사니를 넣어놨다고 생각을 하고 온갖 짜증을 내면서 힘들게 마당으로 옮겨서 닦은 뒤에 거실로 가지고 들어왔습니다. 열쇠가 없으니 열지도 못하고 궁금하기만 했습니다. 몇 주가 지나고 엄마가 사용하시던 화장대를 고치다가 서랍 안에 숨겨져 있는 열쇠를 발견하였고 직감적으로 이 열쇠가 그 금고의 열쇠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금고 안에 뭐를 넣어놨나 너무 궁금했는데 잘 되었다면서 열었습니다.
그 안에는 어렸을 때부터 제가 써서 드렸던 편지와 작은 선물들도 있었고, 제가 매달 드리던 월급 및 용돈이 고스란히 백만 원씩 고무줄에 묶여서 쌓여 있었습니다. 제가 부모님 식당에서 일하기 시작하면서 드렸던 용돈을 드렸는데, 거의 쓰지도 않으신 채 모아두신 것이었습니다. 맨날 돈 쓸 데가 없다면서 집도 있고 밥은 식당에서 먹으면 되고 차도 안 사시고 필요하실 때마다 식당 봉고차를 쓰시더니 정말 돈을 한 푼도 안 쓰고 모으신 것 같았습니다. 얼마나 눈물이 나고 속상하던지 한참 동안 울었습니다. 이 사실을 동생에게 말해주려고 전화를 했지만 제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유산상속 때문에 한동안 말싸움을 해서 그런지 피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 금고 안에 있는 돈의 절반을 챙겨서 동생이 있는 서울로 찾아갔습니다. 제수씨가 운영하고 있는 카페 근처에 도착했는데 가게 밖에서도 동생과 제수씨가 싸우는 소리가 들리는 것이었습니다. 대충 들어보니 부모님 유산을 상속받은 뒤에 회사를 그만두고 가상화폐 투자를 하겠다면서 가진 돈을 전부 투자했는데 크게 손해를 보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게다가 카페에도 손님이 없어서 매출이 없다 보니 생활비는커녕 가게 월세도 밀려서 쫓겨나기 직전인 것 같았습니다. 한참을 싸우더니 동생을 나가는 것을 보고 동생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받지 않았습니다. 동생 차를 따라갔더니 뒷골목에 있는 건전해 보이지 않은 술집으로 들어갔습니다. 꽤 시간이 지나도 전화도 안 받고 동생도 나오지 않길래 저도 그 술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이미 만취가 되어 있던 동생은 저를 보더니 어떻게 알고 왔냐며 같이 술이나 한잔하자며 앉으라고 하였습니다. 이미 많은 돈을 잃고 있는 것을 알고 있는데도 테이블에 앉아있는 도우미들에게 잘 보이고 싶었는지 온갖 허세를 부리며 비싼 술을 시키는 것이었습니다. 너무나 한심해서 말도 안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가지고 온 저 돈을 주면 피 같은 부모님 돈이 그 술집의 술값이 될 것 같아 물만 한 잔 먹고 나와서 제수씨 카페로 갔습니다. 카페에는 건물주로 보이는 분과 제수씨가 이야기 중이었습니다. 카페에 들어오는 저를 보면서 제수씨를 당황해하였고 건물주는 저를 신경 쓰지도 않은 채 밀린 임대료를 내든지 상가를 내놓았으니 상가를 인수하든지 결정을 지으라고 난리였습니다. 건물주는 한참 동안 큰 소리 치고서는 갔습니다. 제수씨는 저에게 안부 인사도 없이 잘나가는 식당을 상속받아서 이런 걱정이 없으니 좋겠다면서 첫째 아들이 아닌 사람은 어디 배 아파서 살겠냐면서 비아냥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한 소리를 듣고 나니 그곳에 제가 있을 이유도 없고 가지고 온 돈도 주고 싶지 않았습니다. 냉정하게 유산은 동생네가 저보다 더 많이 가져갔기에 어느 정도는 잘 살고 있을 줄 알았는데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근처 부동산에 들러서 제수씨 카페에 관련해서 알아보니 상가 매물로 나온 것도 맞고 임대료가 많이 밀려있는 것도 맞았습니다. 게다가 부모님이 돌아가시기 전까지는 나름 손님도 많고 장사도 잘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올해 초부터 자주 문도 안 열고 손님들한테 불친절하게 굴고 커피 맛도 떨어지면서 지금 손님이 아예 없다고 하였습니다. 며칠을 고민하다가 제수씨 카페가 있는 상가를 제가 사기로 하였습니다. 기존 주인은 제수씨에게 상가가 팔린 것을 알려주었고 이미 임대기간도 지났고 밀린 임대료도 있으니 아마 가게를 빼야 될 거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곧 새 주인이 카페로 갈 거라고 하면서 전화를 끝냈습니다. 저는 부동산에서 상가 잔금을 치르고 카페로 갔습니다. 온갖 짜증과 걱정이 가득 찬 얼굴로 제수씨는 카페에 앉아 있었습니다. 저를 보자마자 오늘은 기분이 안 좋으니 그냥 가라고 하면서 왜 요즘 따라 자꾸 여기로 오냐면서 망해가는 모습 보니까 즐거워서 자꾸 오냐며 저한테 화를 내는 것이었습니다. 제수씨는 제 말을 듣지 않은 채 소리가 질렸습니다. 결국 부동산 사장님과 같이 다시 카페에 가면서 모든 상황이 정리가 되었습니다. 상황을 다 이해한 제수씨는 이제 돈 자랑하려고 상가를 샀다며 비아냥거렸고 상가에서 나갈 테니 보증금을 달라며 소리쳤고 이미 밀린 임대료가 보증금을 넘어서서 받을 돈이 없다고 부동산 사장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새로 인수하신 사장님, 즉 제가 기존 카페가 나가기를 원하시니 이 주 안에 카페를 빼라고 하였습니다. 보증금을 누구 맘대로 임대료로 까냐면서 보증금을 돌려주기 전까지는 절대 못 나간다고 큰 소리를 치면서 저와 부동산 사장님을 카페에서 밀쳐냈고 그 사이에 동생도 연락을 받았는지 카페로 왔습니다. 오자마자 제 멱살을 잡았고 결국 경찰까지 오는 상황까지 되었습니다. 그리고 며칠쯤 지났는데 제 가게로 제수씨가 찾아왔습니다. 항상 화려한 옷과 화장으로 치장하고 다니던 제수씨가 엄청 수수하고 초췌한 모습으로 찾아왔습니다. 보자마자 몇 년만 들어본 아주버님이라고 저를 부르며 이야기를 하자고 하는데 저는 지금 영업 중이니 바쁘다면서 나중에 이야기하자고 하였습니다. 저녁 장사 및 마감이 다 끝날 때까지 구석 한켠에 서 있다가 제 집까지 따라왔습니다. 사정 좀 봐주면 안 되냐면서 카페를 안 빼면 안 되냐고 부탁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부탁하기 전에 할 말 없냐고 물었더니 정말 마지못해서 그동안 잘못했다며 사과를 하는데 얼굴은 정말 진심이 하나도 없는 얼굴이었습니다. 제가 됐다며 그냥 가라고 하니까 화도 냈다가 결혼하기 전부터 하던 카페라면서 지켜달라고 울었다가 가족이라면서 돕고 살아야 된다고 했다가 한참 동안 헛소리를 하길래 가라고 하고는 방에 들어갔습니다. 도와주기 전까지는 절대 안 간다면서 며칠째 제 집에서 집안일을 하면서 버티고 있습니다. 동생한테 전화해서 제수씨를 데려가라 하려고 했지만 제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조만간에 제 방까지 들어와서는 뭐든지 다 할 기세입니다. 저는 처음에는 도와줄 생각으로 산 것은 맞지만 마지막까지 비아냥거리는 모습에 사실 마음이 변했습니다. 지금은 카페를 빼고 다른 사람에게 임대를 주고 싶은데 제수씨 때문에 너무 불편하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긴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알림 설정도 꾹꾹 눌러주세요.